Hello, I'm Jay. 안녕하세요, 제이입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스포츠를 좋아하세요? 저는 좋아하는 게 몇 가지가 있거든요. 그 중에 그래도 제일 좋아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게 축구예요. 제가 사실 손흥민 선수 팬이거든요. <laughs> 제가 손흥민 선수랑 손흥민 선수의 아버님의 그 에세이도 읽었거든요. 그래서 책도 소개해드릴 겸 인트로를 시작하고 있어요. 요즘 멕시코랑 미국이랑 게임을 해서 손흥민 선수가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잖아요. 유럽에서 다시 미국으로 또 지금 이적해서 행복 축구를 하고 있어서 저는 팬으로서 너무 기쁘더라고요. 사실 제가 손흥민 선수 책을 읽고 더 이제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게 됐거든요. 그래서 그 엄청난 노력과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인드가 저랑 너무 비슷하다고 생각해요. 저도 사실 제가 영어 가르치는 거 좋아하고 전공을 살려서 계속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하려고 하면서 살려고 노력해왔고 지금도 노력 중이에요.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도 있거든요. <laughs> 그러면서 이제 많은 유튜브 채널을 다양하게 봐요. 공부하기 위해서 영화 보면서 스페인어, 그리고 프랑스어, 이탈리아어 이런 것도 조금씩 공부를 해요. 취미이기 때문에 엄청 빡세게 하진 않아요. 그냥 조금씩 조금씩. <laughs> 그리고 스페인어는 조금 더 열심히 하긴 하죠. 이제 초보가 아니기 때문에. <laughs> 그러면서 이제 손흥민 선수에 관한 그런 하이라이트라든지 이런 유튜브를 많이 봐요, 제가. 근데 요즘 이제 멕시코랑 미국 친선 경기, 중남미 월드컵 예선전 이런 것 때문에 이슈가 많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여러 편 이렇게 찾아서 보다가, 아, 영어로 배우는 축구 용어들을 한번 컨텐츠로 만들면 어떨까 하고 어제 이제 제가 아는 상식과 좀 더 이제 자료를 찾아서 오늘 한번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축구에 대한 용어를 많이 아시면서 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중계 방송을 듣다 보면은 한국 중계방송을 듣다가도 사실 영어가 많이 나오잖아요. 약간 전문 분야니까. 그래서 뭐 많이 들어보신 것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뭐 또, 아, 저게 저렇게 영어로 얘기하는 거나 하는 거야? 이렇게 아시게 되는 것도 있을 거예요. 저는 축구를 제일 좋아하면서도 사실 경기장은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. 야구장은 두 번 가봤어요. 제가 대구에 살 때 사촌 동생이 가자고 해서 한번 갔었고요. 그리고 캐나다에서 공부하고 있을 때는 그 재밌는 경험이 되지 않을까 해서 한번 가봤었거든요. 이게 블루제이스 팀하고 그 뉴욕 양키스와 하는 게임을 봤었는데, 그 응원 문화라든지 뭐 피자 먹으면서 자유롭게 응원하는 문화가 좀 재밌었던 걸로 기억해요. 한국도 그런 분위기인 것 같긴 하지만 <laughs> 그때 좀 색다른 문화 체험을 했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손흥민 팬이시면 또 팬이 아니시더라도 그 손흥민 선수와 아버님의 에세이를 한번 읽어보시도록 추천드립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? <laughs> 제가 먼저 인트로로 준비를 해봤거든요. 선수이기 전에 되게 멋진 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버님의 마인드도 원래 축구 선수셨거든요. 아버님도. 그래서 되게 오픈 마인드시고 되게 합리적이신 것 같더라고요. 저는 그런 마인드 너무 좋아요. 저도 좀 그런 쪽에 가까워서 더 공감했던 게 많았던 것 같아요. 뭐 사람마다 또 생각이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꼭 추천드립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한번 시작해볼까요? <laughs> 자, 영어로 배우는 용어들, 그쵸? 자, soccer, football. 자, soccer vs football. 자, 저는 둘 다 사용을 했었거든요. 사실 그 영어라는 게 영국에서부터 시작되긴 했지만은 그 역사로도 들어가면은 영국에서 무슨 종교 전쟁인가 일어나가지고 뭐 이렇게 뭐 쫓기다가 뭐 도망을 가서 미국으로 가서 인디언과 친해졌다가 뭐 인디언 땅을 뺏고 어쩌고 저쩌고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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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역사가 있잖아요. <laughs> 그건 뭐 좀 생략하고요. 어쨌든 저는 미국식 영어를 선호해요. 제가 미국식 영어를 배웠고 한국 문화가 그렇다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무슨 상관이지? 미국식 영어든 영국식 영어든 둘 다 영어잖아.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거든요. 그러면서 우리 학생들에게도 뭐 둘 다 상관없어. 어차피 둘 다 영어야. 좀 사용하는 거 다르고 발음 좀 다른 건 있지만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. 물론 저는 그래도 미국식 발음을 더 선호합니다. 더 익숙하기도 하고요. <laughs> 네. 어쨌든 미국에서는 축구를 soccer라고 하고요. 영국에서는 football이라고 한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감독님 그리고 그 코치 하시는 분 이제 감독 그냥 코치 이렇게 하잖아요. 그거는 한국식이고요. 감독님은 head coach라고 해요. head. head 아시죠? 머리. 예. head 말 그대로 head coach이고요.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이 감독님 밑에서 있으신 분은 말 그대로 보조하는 개념이 있어서 assistant coach 이렇게 영어로 합니다. 이거 goalkeeper. 자, 우리 골키퍼 이렇게 많이 쓰죠? 사실 이거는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골 지키는 사람? 그렇게 말하진 않잖아요. 뭐 북한에서는 뭐 영어를 사용하지 않아서 그대로 이렇게 뭐 해석한 것처럼 그렇게 사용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북한에서는 골을 지키는 사람 뭐 이렇게 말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할 수 있지만 한국에서는 그렇게 쓰진 않거든요. 그냥 골키퍼 누구나 다 알아요. 골키퍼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goalie, goalkeeper 이렇게 쓰거든요. 저는 골리를 사용한 적은 없고 주로 골키퍼를 써요. 근데 이 두 가지 다 사용되고요. 그리고 공격수 forward 하죠. 뭐 이거는 많이 들어봤고 뭐 forward, forward 이제 콩글리시 발음으로 <laughs> 많이 쓰는 걸 들어본 것 같아요, 제가. 그 midfield. 자, 이거 미드필드도 그냥 뭐 약간 midfielder 이렇게 발음하는 거지 그냥 미드필드, 미드필드 막 콩글리시로 다 하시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많이 들어보셔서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수비수, defender 하죠. 예, 뭐 그냥 뭐 이거는 그냥 defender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아요. 오! 죄송합니다. 제가 공격수를 빼먹었네요. <laughs> 중요한. 다시 5번으로 넘어갈게요. 이런 실수를 했네요. 예, 우리 손흥민 선수가 공격수인데 큰일 날 뻔했네요. <laughs> 네, 자, 이 최전방 공격수를 스트라이커라고 하죠. 우리 소니가 스트라이커죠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스트라이커. 이것도 뭐 보통 스트라이커 이렇게 많이 쓰시니까 다들 많이 아시죠? 네. 아, 죄송합니다. 그럼 다시 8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최종 수비수. 자, sweeper 하죠. 어쩌다 보니까 실수를 했는 5번 최전방 공격수, 최종 수비수. 예, 둘 다 최전, 최종. 예, <laughs> 약간 뉘앙스가 좀 그렇게 비슷하게 돌아가네요. 약간, <laughs> 그래서 이 공격을 하면은 이제 수비를 해야 되니까요. 그쵸? <laughs> 그래서 이 sweep는 동사로 쓸다, 뭐 청소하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경기장을 휩쓸고 다니는 수비수를 지칭해서 sweeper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후보 선수는 substitute 이렇게 얘기하죠.
Substitute는 약간 다른 뜻으로도 뭐 대체한다는 이런 뜻도 되기도 하죠. 예, 그리고 심판, referee, 예, referee라고 하죠. 참 약간 umpire와 referee의 차이점이 뭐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보통 축구에서는 referee를 사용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대기 심판은 assistant reference. 아, referee, sorry. Oh yeah, referee, <laughs> reference 했고요. referee입니다. 그리고 해설자는 yeah, commentator 이렇게 하죠. 예. 그래서 여기까지는 포지션 역할에 대한 용어들을 얘기해 보았습니다. 자, 이번에는요. 자, 어떤 내용일까요? <laughs> 자, 이번에는 goal입니다. 우리 뭐 goal이, 뭐 goal, 뭐 몇 골이야 이런 말 많이 쓰죠. 자, 이것도 되게 흔하게 많이 사용돼서 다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제 goal 아니고 goal 이렇게 약간 o 이렇게 <laughs> 장모음이 들어가죠. 그래서 영어로 하면은 goal 이렇게 하신다는 거. 그리고 handling. 자, 이 handling도 진짜 많이 사용하고 들어보신 거죠. 근데 이거는 이제 콩글리시고 이제 handball 이렇게 하신다는 거. 네, 그리고 헤딩. 자, 이 헤딩도 사실 약간 콩글리시죠. <laughs> 우리가 많이 쓰죠. 뭐, 예. 근데 사실 이거 header라고 합니다. header. 네. <laughs> 그리고 선방. 자, 우리 선방 날렸다. 좀 강하게 말해서 선방 날렸다. 선방 날렸네. 이렇게 쓰잖아요. 자, 이거는 save라고 합니다. 이 save는 뜻이 되게 많아요. 뭐, 사람을 구하다 이런 뜻도 되고, 뭐, 저축하다, 뭐, 이런 뜻도 되거든요. 예, 그래서, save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선방이란 뜻이고요. 그 다음에 centering. 자, centering도 그러니까 cross라고 하죠. 영어로는 cross. 예, 이렇게 쓰고요. 그 다음에 득점하다는 score 이렇게 쓰고요. 야, penalty kick 그냥 penalty 이렇게 말하죠. 예, 벌칙 이런 뜻이 되는 건데 축구에서는 이렇게 penalty라고 쓴다는 거죠. 그 다음 태클하다. 이것도 뭐 흔하게 쓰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영어로는 그냥 tackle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. tackle. 예, 그리고 등번호. 예, 그 선수들 등번호를 jersey number 하죠. 그 운동복을 jersey라고 불러서 jersey number 이렇게 부르죠. 뭐 유니폼이라고도 하는데 이게 뭐 이런 그 저지로 만들어서 jersey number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제가 이것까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해서 jersey number라고 하지 않을까 싶어요. 네, 요건 좀 더 조사를 해볼 걸 그랬네요. <laughs> 그리고 경기장은 stadium, right? 그죠? 우리 stadium 하죠.
그리고 운동장은 아, 요것도 미국과 영국의 차이점이 있어요. Field라고 하거든요. 미국식은, 그 영국식은 pitch라고 하는데 사실 이 field가 뭐 들판이란 뜻도 돼요. 그런 뜻도 있고 어떤 특정한 분야 이런 뜻도 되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이제 운동이니까 운동장으로 이제 사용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pitch는 또 야구에서는 이렇게 뭐 던지는 거잖아요. 투수가 뭐 이제 공을 던지는 동작 뭐 이렇게 강조할 때 쓰는 거잖아요. 야구에서 투수가 이렇게 공을 던지는 걸 이렇게 강조할 때 피치한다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. 그 미국에서는 야구장에서 야구장의 그 투구 지역을 이제 이 피치라고도 이렇게 그런 의미로 사용을 해요. 근데 영국에서는 축구 경기장만을 이렇게 특별히 이제 피치라고 부른다는 걸 알고 계시고요. <laughs> 예, 그리고 홈. 자, 우리 뭐 원정 경기죠. 그래서 뭐 홈에서 하는 거하고 away game 이렇게 두 개 하죠. 뭐 우리 이제 본국에서 하는 거, 이제 우리나라 선수들이 이제 홈에 와서 이제 게임이 남았잖아요. 뭐 파라과이랑 그리고 하나는 어느 나라였지? Oh my god. 아, 브라질? 야, 브라질이었던 것 같네요. 브라질하고 이제 홈 경기를 한다고 하죠. <laughs> 지금은 away 예, 게임을 하고 있죠. 근데 우리 소니는 미국에서 이제 축구 선수를 하고 있으셔가지고 한국에 오는 게 away game인가라고 말해야 되나요? 아니면은 <laughs> 한국 국가대표 선수로 주장이시니까 그냥 홈 경기라고 해야 되나요? 아, 이거 좀 어떤 게 맞는 거죠? 제 생각에는 홈이 맞는 것 같긴 합니다. <laughs> 일단 거기서 살면서 일을 하고 있을 뿐이니까 그렇겠죠? <laughs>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요? 자, 그러면 ceremony, 이거는 celebration이라고 하죠. 예, 뭐 그리고 뭐 추가 시간은 added time 아니면 injury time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연장전은 extra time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축구장 용어, 그리고 포지션 용어에 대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. 어떠셨나요? 뭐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재밌는 시간이셨을 거고, 축구에 관심이 없는 분들은 아, 뭐 영어 공부하신다는 <laughs> 그런 생각으로 한번 재밌게 즐겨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저희가 이렇게 또 준비를 한 거는 이게 외국어를 공부하실 때 이제 뭐 취직을 위하신 분도 있으시고 뭐 취미로 배우시는 것도 있으시고 뭐 다양한 이유가 있잖아요. 근데 이왕이면 동기부여와 또 재밌게 배우는 거, 그거 효율적인 공부를 위한 공부하시면 더 도움이 된다는 걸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공부를 했었고요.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<laughs> 제가 뭐 이렇게 아, 이런 건 어떻지? 이러면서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. 좀 다른 분야로 접근을 해서 이렇게 구독자분이나 또 새로운 구독자가 되실 분들한테 이제 도움이 되려고 노력을 해요. 그래서 <laughs> 준비 한번 해보았고요. 축구 용어는 또 이것만 있는 건 아니겠지요? <laughs> 한 번에 또 너무 많이 이제 배우면은 또 머리에 남는 게 별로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다음에 효율적 공부를 위해서 다음 시간에 축구 영어 2탄을 준비해볼까 합니다. <laughs> 예, 좋아요, 그리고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저의 비디오, 유튜브 브이로그에서 많은 것을 배우시고 또 활용하시고 영어라는 게 재밌는 언어구나라는 거를 이제 좀 그런 생각을 좀 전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제가 하고자 하는 의도가 그런 의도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컨텐츠를 좀 더 실용적이면서 좀 다른 시각으로 접근을 하려고 하니까 하고 있는데, 글쎄요, 뭐 보시는 분들은 또 어떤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잘 목적에 부합되고 저의 유튜브로 인해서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거 closing 멘트가 좀 <laughs> fluent하지 않네요. Sorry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